안녕하세요. 여름철에 몸이 퉁퉁 붓고 입맛도 없고 그렇잖아요. 물을 많이 마시면 몸속에 노폐물을 빼준다는데 물도 많이 마시기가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오늘 입맛도 살려주고 반찬으로 드시면 붓기도 빠지고 몸속에 노폐물도 쑥 제거해주는 물김치 한번 담아 볼게요. 먼저 알배추 한 통 필요한데요. 어, 알배추 그 조금 비, 비싸더라고요. 그러면 또 양배추를 하셔도 돼요. 양배, 양배추가 비싸면 알배추하고 알배추 비싸면 어, 양배추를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소금을 한 한 주먹 정도 솔솔 뿌려 놓고, 예, 숨을 죽여, 숙여 놓고, 그리고 방울토마토 한 매달 정도 이렇게 썰어 놓으세요. 그리고 피망도 좀 필요해요. 피망도 한 절반씩 정도 해가지고 씨 빼고 썰어 놓습니다. 제가 며칠 전에 엄청 몸에 좋은 노랑 물김치 담았잖아요. 오늘은 빨간색 물김치 담아 볼게요. 어, 색깔 색깔대로 많이 드시는 게 좋다고 하잖아요. 우리 물김치 담으면 보통 하얗게 담는데 저는 빨간 물김치, 노란 물김치 담아가지고 건강에 아주 좋은 여름철에 더운데 막 밥하고 같이 식사를 해서 입맛이 쑥쑥 돌게 하는데 살도 안 찌고 또 몸속에 노폐물도 저장이 안 돼서 어, 쑥 빼주는 물김치 요리 한번 해볼게요. 요거 썰어서 준비해 놓고 또 양파 한 개 정도 필요합니다. 요거는 그냥 뭐 대충 이렇게 깍둑깍둑 썰기 하면 돼요. 왜냐하면 갈 거예요. 뭐 김치나 물김치나 요 양, 그거 양파 들어가면은 맛있는 거 다들 알고 계시지? 그래서 믹서기에다가 양파 썰은 거 넣고 생강 요거 한 동가리, 생강을 요거 그냥 뭉텅 넣으면은 다른 건 다 갈리는데 생강은 안 갈리 가지고 밑에 그냥 막 지 혼자 도로 댕기에 나는 안 갈린다, 안 갈릴란다 이러면서 <laughs> 방울토마토도 좀 넣고, 그리고 마늘 한 숟가락, 그리고 밀가루 풀이나 밥 있으면 갈아가지고 우리가 좀 넣는데 없으면 안 넣어도 돼요. 오늘은 밀가루 풀 굳이 안 넣어도 되는데 있으면 넣으세요.
야, 여기다가 빨간색 정체가 뭐냐 하면은 바로 요 수박입니다요. 요 씨를 저는 뺐는데요. 씨가 만약에 있으면 갈아가지고 체에 한번 걸러가지고 하세요. 보통 우리 수박, 어, 수박을 막 갈아가지고, 아, 수박 냉채 해가 드시잖아요. 과일하고 막 넣고 사이다 넣고 우유 넣고. 근데 수박으로 요 물김치 담아가지고 드시면, 아, 생각 외로 엄청 시원하고 맛있어요. 수박이 달아가지고 단 거는 굳이 따로 안 넣으셔도 됩니다. 저는 수박을 한 통 샀는데 당도가 좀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물김치 담습니다. 요 수박이 소변도 잘 나오게 해주고요. 여름에 또 장마가 지면은 여기저기 쑤시고 아파요. 그래서 근육통 완화에도 효과가 있고, 우리 짜온 거 먹으면 몸에 안 좋다 하잖아요. 그 짜온 거를 몸속에서 나트륨 배출을 해준다고도 하고요. 몸이 푸석푸석 붓는 부종에도 효과가 있고, 또 고혈압에도 좋아요. 몸속에 체지방이 막 쌓이는 것도 막아주고 성인병도 예방을 해준다고 하니까 아주 좋죠. 자, 여기다가 간을 해야겠지. 요거는 히말라야 소금, 색깔이 좀 빨개요. 요걸 가지고 젖어주고, 예.
음, 소금을 넣으니까 단맛이 확 더 올라옵니다. 원래 이 수박이 샀는데 많이 달지 않아 가지고 처음에 맛봤을 때는 안 달았어요. 근데 소금 넣으니까 단맛이 확 올라왔어요.
그리고 수박 껍질을 요거를 깍두기를 담아 놓으면 엄청 맛있거든요. 요거는 뭐 볶아도 되고, 수박 껍질 많으면은 채 썰어 가지고 말려 두셨다가 겨울에 수박 안 나올 때 드시면은 아주 좋거든요. 껍질 버리지 마시고. 버리기도 엄청 힘들어요, 수박 껍질. 맞지? 부피도 많고 양도 많고 그래가 수박을 잘 안 사드신다 하시더라고요. 감자 필러로 깎으니까 잘 안 돼가 칼로 깎는 게 훨씬 잘 깎, 깎이네. 제가 또 며칠 전에 수박 껍질 활용법 여섯 가지 하면서 올렸으니까 검색해가지고 한번 보세요. 아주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이웃님들이 엄청 좋아라 하시더라고요. 그래갖고 요거를 채 썰어 가지고 기름에 볶아가 먹어도 아주 맛있어요. 이게 의외로 채 썰어서 그냥 무침해도 오이, 오이보다 무무침보다 훨씬 맛있더라고요. 요 다 썰은 걸 가지고 깍두기 같이 그냥 똑같이 소금을 뿌려 가지고 숨 죽이면 되거든요.
한 1시간 정도 두면 이렇게 숨이 죽어가 물이 쫄쫄 나오면은 깨끗하게 씻어갖고요. 우리가 물기를 쭉 빼도 있어. 금방 막 넣지 말고 예. 갱물 들어가면은 맛없어요. 요 숨 죽었는 배추도 한 시간 정도 숨 죽였어요. 삼십 분마다 한 번씩 비비갖고 까불까불 해갖고. 이웃님들 영상 찾는데 못 찾아가 하시는데 여기 보면 주부나라 얼굴 있잖아요. 얼굴을 손가락으로 뚝 누르세요. 그러면은 여기 주부나라 동영상 재생 목록 뭐 이런 게 나오거든요. 그러면 재생 목록을 딱 누르면 여기에 텃밭 잘 가꾸는 법, 다이어트 요리 뭐 이런 거 저런 거 막 다 있어요. 빵 만들기 막 이런 거 있으면은 거기를 탁 클릭하면은 내가 보고 싶은 거 나와요. 그렇게 찾아가 보세요. 자꾸 어디에 있어요? 못 찾겠어요 하니까 내가 뭐 어떻게 봐야지 알려드리지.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렸어요. 파 있으면은 조금 썰어줍니다. 준비해 놓고요. 요 물기 뺐는 배추에다가 뭐 수박 껍질 절였는 거 넣어줍니다. 그래갖고 또 야채 썰어 놓은 거 있지? 피망하고 뭐 파하고 요래 요래 이어갖고요. 과일 수박 화채만 드시다가 요렇게 드시면 좀 생소하실 건데, 그래도 우리가 먹어도 어, 의외로 음, 맛있네 이러면서 밥 안 드셔도 요것만 해서 드셔도 괜찮아요. 국수 같은 거 말아서 드셔도 되고요. 아유, 내가 수박을 좀 너무 많이 했는가 보네. 좀 뻑뻑하네. 뻑뻑하면은 물 좀 더 부으면 되거든요. 요 김치통에 담았어요. 좀 뻑뻑한 거는 물을 조금 더 부어갖고 호루부리하게 하면 돼요. 뭐 어려운 거 없어요. 뻑뻑하면 우야꼬 아이고 우야꼬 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. 이제 됐는 거지예. 아, 내가 간 한번 볼게요. 맛있나 맛없나 간은 됐나 왜 됐나 보기에는 엄청 맛있어 비지. <laughs>
음. 음.
음, 시원해. 맛있어.
뭐 요리에 설탕 넣으면 자꾸 뭐라 하는데 이래 설탕 안 넣고 수박 단맛 갖고 이래갖고 담아놔 놓으면 아주 건강한 요리가 되었습니다. 이웃님들 항상 고맙고 감사합니다.